오늘의 말씀은 시편 36편 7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말씀의 제목은 인자하신 하나님입니다. 시편 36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대부분 다윗의 시에는 표제어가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18편과 시편 36편 두 시편에는 야훼의 종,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종은 하인, 시중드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당시 종은 그 소유권이 주인에게 있었습니다. 따라서 종에게 요구되는 것은 주인의 명령에 대한 완전한 복종이었습니다. 시편 36편 표제어에 야훼 종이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마음은 자신이 종으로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해 주셨던 것입니다. 특히 다윗은 시편 36편에서는 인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거듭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7절에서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인자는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헤세드는 언약 용어입니다. 즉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또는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언약적 사랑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이런 주의 인자하심, 즉 언약적 사랑이 보배롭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시편 36편 1절에서 4절까지를 보면 악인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랑만 합니다. 죄악과 속임의 말을 합니다. 지혜와 선행도 없습니다. 스스로 악한 길을 걸어갑니다. 다윗은 이렇게 악인들의 이러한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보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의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주님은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